빨간 조이콘이 슈퍼패미콤 슈퍼컴보이 방식의 조이콘으로 바뀌었습니다. 어이아르겐 안녕하세요. 게임보다 주변기기 테스트를 더 많이 하고 있는 아담스 게임의 캡틴 아담입니다. 오늘은 닌텐도스위치 조이콘을 한번 바꿔볼 건데요. 본체 보시면은 이렇게 빨간색 두 개가 연결되어 있죠. 빼면은 얘만 인식이 되고 얘는 인식이 안 됩니다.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결심을 했습니다. 케이스 갈이로 그냥 무조건 꼽아서 사용하는 용도로만 사용을 하자라고 말이죠. 예전에 주문을 해놨는데 이렇게 익스트림 레이트라고 해서 snes, 그러니까 슈퍼 컴보이죠. 슈퍼패미콤 그 타입으로 한번 바꿔볼까 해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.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테이프를 붙여 놓은 거거든요. 이렇게. 그런데 완전히 이런 방식으로 바꿀 예정입니다. 슈퍼패미콤 옛날의 감성을 느낄 수 있게, 슈퍼패미콤이 제 인생 게임기였기도 하고요. 솔직히 뭐 인생 게임기 아니었던 게임기는 없습니다. 뒷판 하우징 회사랑 똑같아서 그런지 또 주네요. 하나하나 볼트까지 다 챙겨줬습니다. 이쁘게. 자, 기존 조이콘부터 깔끔하게 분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이콘 볼트가 십자도 아니고 일자도 아니고 3자입니다. 3자. 전용 공구를 이용하셔야 돼요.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3자입니다. 3자. 근데 특이하게도 안쪽은 다 십자로 돼 있어요. 바깥에만 이제 쉽게 분해 못하도록 3자로 되어 있고, 특이하죠? 자, 이제 배터리까지 한번 빼보도록 할게요. 앞판을 빼야 되니까 자, 이렇게 하고, 여기 보시면은 여기 두 개 십자 드라이버가 있습니다. 그리고 하단에도 하나, 총 3개. 그래서 살짝 들어 올려주세요. 다 풀었고요. 그리고 예전에 이게 고장 날까 싶어서 스틱을 잔뜩 사놨어요. 한 20개 정도 사놨다가 한 번도 교체한다 교체한다 그랬다가 한 번도 교체한 적이 없는데 드디어 처음으로 교체를 하게 되네요. 아무래도 새 거다 보니까 조금 더 탄력이 좋습니다. 솔직히 그 스프링 같은 거 잃어버릴까 봐 걱정하시는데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지금 여기 다 추가적으로 다 포함되어 있어요.
잘 돼요, 잘 돼. 자, 스틱도 깔끔하죠? 아무 문제 없습니다. 생각보다 이쁘죠? 상당히 디자인이 괜찮습니다. 옆면이 요 색깔이랑 요 색깔이 진짜 이쁘고요. 요 감촉도 생각보다 괜찮아요. 자, 역시나 네 군데, 네 군데 3자 방식 타입으로 작업을 합니다. 자, 배터리 쪽 마찬가지입니다. 여기도 배터리 쪽 살짝 올려주고요. 아차. 이쪽 같은 경우는 다섯 군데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안쪽부터는 십자 드라이브. ZL 버튼 같은 경우에는 여기다 쑤셔서 안쪽에 쑤셔서 제껴주시면 돼요. 그러면 이렇게 타타타타탁 하면은 이렇게 스프링 두 개와 함께 빠집니다. 분해가 다 끝났습니다. 교체로 해서 이제 조립이 됩니다. 자, 먼저 자, 원래는 이렇게 동그랗게 버튼으로 돼 있었잖아요. 근데 얘는 십자키로, 어차피 얘는 무조건 꼽아서만 쓸 거기 때문에 십자키로 바뀝니다. 얘도 마찬가지로 지금 기존에 쓰던 거였는데 얘를 빼고 새 걸로 교체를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필름하고 다 연결해 주신 다음에 이 상판을 덮으셔야 됩니다. 자, 다 조립이 완료됐습니다. 네, 작동 잘 되고요. 자, 완료되었습니다. 진짜 이쁜 것 같아요. 기존의 재질 같은 경우는 얘는 보면 약간 딱딱한 플라스틱 같은 유광 느낌인데 얘는 약간 무광 재질이라 약간 말랑말랑한 그런 느낌의 재질입니다. 자, 이렇게 깔끔하게 완료가 되었고요. 자, 두 개 다 빼서 보면은 깔끔하죠. 진짜 이쁜 것 같아요. 다음 시간에는 LED가 나오는 조이콘을 한번 조립해 볼까 합니다. 자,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. 다음 시간에 뵙죠. 안녕.